안녕하세요. 올바른자동차 팀장 조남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 카니발 차량이고요. 디젤이고 구인승입니다. 차량 상태가 상당히 좋고 들어온 지 일주일도 안 된 따끈따끈한 신상차입니다. 요 차 위에를 보시면은 이걸 보고 어? 하이리무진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이건 하이리무진 차량이 아니고요. 일반 카니발 디젤 구인승 차량입니다. 현재 차량의 키로수는 팔만 팔천구백육십일 킬로미터, 그리고 보시다시피 시트는 베이지 시트고요. 플라스틱이라고 하죠. 이런 부분도 전부 다 베이지, 브라운 이쪽 계열로 통일성을 갖춘 디자인이 깔끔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솔직히 다른 차량들하고 별반 다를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이 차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바로 위에 있는 루프박스가 특이하다는 점. 여기에서 보시면 현재 육 인승으로 개조되어 있는 차입니다. 이 개조되어 있는 거 별거 아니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뒤에 삼 열 시트의 레일을 연장을 했어요. 이 연장하는 값 상당히 많이 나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연장을 해서 뒤에 삼 열까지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든 차입니다. 보시다시피 운전석에서 이렇게 열리고요. 조수석으로 가게 되면 이 랜드마스터가 인터넷에서 요것만 따지고 보면 이백오십만 원 정도예요. 이 이백오십만 원이 현재 이 차값에서는 싸그리 없어진 차량으로 현재 판매 예정입니다. 현재 차값은 삼천이백만 원이고, 이 삼천이백만 원에서 유튜브를 보고 저에게 연락이 오시는 고객님에 한해서는 백만 원을 줄여서 삼천백만 원에 판매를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유튜브 보고 왔어요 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그 가격으로 해드리니까 꼭 전화하시고 상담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다시피 뒷열도 다 오토 슬라이드로 작동돼 있고요. 내부에도 이렇게 시트 전 차주께서 밑에까지 색깔을 다 맞춘 그런 차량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는데 여기에도 장기스가 있어요. 여기에도 장기스가 있고요. 근데 이 장기스 없는 중고차 세상 천지에 많이 없어요. 그런 차들은 중고차지만 많이 비싸요. 여기 보시면 타이어, 타이어 상태는 약 삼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삼십 퍼센트 남았지만 그래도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고, 새 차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중고차라면 요 정도는 무난하지, 요렇게 생각이 들어요. 휠도 상당히 깨끗하고 기스도 많이 없어요. 뒤에 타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여기에도 휠기스가 있네요. 여기 뒤에 보시면 트렁크 범퍼, 범퍼에도 지금 찍힘 현상이 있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투명 필름으로 쌓여져 있기 때문에 제거하고 어느 정도 손만 보면 깔끔하게 나올 것 같아요. 보통 구매하신 분들은 아, 흠집이 있네, 이대로 타요. 안 바꾸세요. 다 그러시잖아요. 여기에 원래 구형 마크가 달려 있었어요. 구형 마크가 달려 있었는데 신형으로 갈으셨어요. 앞에는 신형으로 가면 깔끔하게 나오는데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이 램프가 굴곡져 있기 때문에 신형으로 갈게 되면 여기가 떠요. 보기가 안 좋고 잘 망가져요. 저희도 들어올 때 망가져 있었는데 이거를 새 걸로 갈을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냥 깔끔하게 떼고 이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 상태입니다. 원하신다면 신형을 갈아서 달아드릴 수 있어요. 조수석 뒤에 타이어 휠이 여기가 좀 까져 있네요. 타이어는 여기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 타이어는 앞에만 갈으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외에는 차량은 전부 다 깨끗한 상태고요. 외관상 문제는 크게 없어 보이는 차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실내를 한번 볼게요. 보시면 핸들 아무 이상 없이 뭐 장기수도 크게 없어요. 보시면은 하이패스 내장 달려 있고 블랙박스 있고요. 버튼식 램프 다 작동하고 햇빛 가리개, 어, 저는 어려운 말 잘 못해요. 햇빛 가리개 양쪽 다 버튼까지 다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날씨가 추워서 하이로 놓고 공기청정 기능 달려 있고요. 좌우 같이 따로따로 조절 가능하고요. 온도 조절 버튼식이라 다이얼식보단 버튼식이 편하죠. 다 터치식이고요. 에어컨 작동 상태 이상 없고요. 기아가 다이얼식으로 바뀌었어요. 다이얼식으로 바뀌면서 저도 기아차를 타고 있지만 습관이 이상한 게 계속 여기 손으로 긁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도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근데 솔직히 요거 뭐 이쁜 스티커 하나 붙이면은 안 보이니까 <laughs> 그렇게 하시면 되고, 파킹도 전자식으로 작동돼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열선 시트 이상 없고요. 통풍 시트 이상 없고요. 양쪽 다 이상 없어요. 핸들 열선, 파킹 카메라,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around view 다 작동돼 있는데 이상이 없습니다. 아무리 옵션이 많아도 저도 그렇지만 이 많은 옵션 다 안 쓰시잖아요. 이 많은 옵션 쓰는 사람 극히 드물어요. 아무리 풀옵이라 한들 엉덩이 따뜻하고 시원하고 핸들 손 따뜻하고 그러면 그러려니 하고 다 타세요. 다른 거 아무것도 잘 안 건드리세요. 다들 그러시잖아요. 저도 그래요. 이제 뒷열로 가볼게요. 이 열은 솔직히 어느 차량이나 별반 다를 게 없어요. 근데 이 차의 중요한 건 삼 열이죠. 여기가 상당히 넓어요. 뒤로 쭉 젖혀도 어우 거의 일자로 누워서 갈 수 있고요. 공간도 많이 있어요. 폭이 좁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제 키가 현재 백칠십칠이에요. 여기에서 쭉 피면 맨 뒤까지 빼면 삼 열인데도 불구하고 이 열보다 약간 좀 넓은 느낌? 여섯 명이 타신다면 확실히 좋은 차예요. 넓게. 대신에 뒤에 트렁크가 카니발 치곤 좀 줄어든다 라는 걸 알아두시면 약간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에도 지금 핸드폰 충전할 수 있도록 유에스비 코드가 달려있고요. 양쪽으로 뒷열에서 에어컨 작동할 수 있도록 버튼이 있고요. 이건 뭐 카니발마다 다 있는 거니까 뭐 굳이 설명 안 해주셔도 작동만 잘 되면 되잖아요. 현재 이 차는 삼천이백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사 점 구 퍼센트 이자를 기준으로 해서 칠십이 개월을 하게 되면 사십칠만 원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신용 등급에 따라 이자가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 오셔서 할부 상담을 받아보시고 그거에 따라서 매달 들어가는 돈이 변동이 된다는 점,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번호를 보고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뿐만 아니라 다른 차도 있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한 답변으로 다른 차도 찾아드릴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요즘 사람들은 조댓구알이라 그러더라고요. 욕 아니에요. 감사합니다.